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Chapter 7. 지금 바로 이렇게 상상하라. 단지 그뿐이다. 당신은 불꽃을 알고 싶은 욕망으로 기꺼이 자신을 파괴하는 나방과 같이 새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꺼이 현재 자아를 죽여야만 합니다. 건강이 무엇인지 알고자 한다면 먼저 나는 건강하다고 인식해야 합니다. 안전이 무엇인지 알고자 한다면 먼저 나는 안전하다고 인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새롭고 더 큰 가치를 지닌 자아를 나타내고자 한다면 내가 이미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고 전제해야만 하며 이렇게 새롭게 사실로 받아들인 믿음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아직 원하는 것이 당신 삶의 현실 속에서 구현되지 못했을지라도 원하는 존재가 이미 되었다는 전제를 완전하게 지켜감으로써 이러한 새로운 의식의 상태가 외부에 구현될 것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이것이 완전함이며 온전함입니다. 완전함과 온전함이란 자아를 넘어선 이상의 자신을 내던지는 것으로 이것이 의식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네빌 고다드, 전제의 법칙 중에서. 다음은 저자 슈카이브의 해석입니다. 2022년 12월 15일 눈이 펑펑 내리는 날이었다. 이날 오후 한 40대 초반의 여성이 전라남도 광주에서 직접 차를 몰고 나에게 상담받기 위해 찾아왔다. 그녀에게는 아직 어린 두 딸이 있었는데 혼자서 양육하고 있었다. 지역에서 화가로 활동하고 있었지만 경제적인 도움이 되지 못했다. 사연을 들어보니 내 가슴이 아플 정도로 안타까웠다. 남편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나가던 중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이었다. 결혼 4년 차에 일어난 일이다. 그녀가 가장이 되었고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근처 초등학교에서 방과 후 미술교사로 근무했다. 한 달 수입이 100만 원도 채 되지 않았다고 했다. 그녀는 그동안 삶을 바꿔보기 위해 여러 가지 자기개발을 했다고 했다. 유명한 작가와 유튜버들의 영상을 수없이 봤고 그들의 특강을 들었지만 삶은 그대로였다. 그러던 중 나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나의 책 The Seven Secret과 이 책은 책 쓰기로 돈 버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읽고서 나를 찾아오게 되었다. 나는 그녀가 처한 상황에 대해 경청하고 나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 조언했다. 그때 내가 한 말은 이것이었다. 제가 보기에 보통 사람들에 비해 훨씬 나은 스펙을 갖고 있고 화가로도 활동하고 있는데 가난하게 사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본인이 경험한 것들이 서말 정도나 되는 구술이라고 여긴다면 그 경험을 책으로 쓴다면 구슬들을 꿰어 보배로 만드세요. 성공해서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책을 써야 성공한다는 성공 진리를 기억하고 바로 실행해보세요. 그러면서 나는 네빌 고다드가 말하는 가난한 의식을 부자의 의식으로 바꿔야 한다고 했다. 의식만 바꿔도 삶은 한순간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녀는 나와 상담하던 그날 바로 퍼스널 브랜딩을 위해 책 쓰기 교육과정에 등록했다. 나는 그녀가 제출한 자기소개서를 거듭 읽어보면서 어떤 책을 쓰면 좋을지 고민했다. 그리고 그녀에게 가장 적합한 주제를 정해주었다. 나는 그저 책 한 권 출간을 목표로 가르치지 않는다. 그것은 초보 코치나 하는 짓이다. 나는 1년에 한두 권을 꾸준히 쓸 수 있는 나의 책 쓰기 스킬을 전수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 그녀에게 책 제목과 목차 만드는 법을 세세히 알려주었고 원고 쓰는 방법까지 완벽하게 전수했다. 이렇게 해서 그녀는 매일경제신문사에서 명화에게 말을 걸다라는 책을 출간했다. 그녀가 바로 김교빈 작가다. 책 출간 후 그녀는 화가이자 작가, 중등학교 미술교사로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많은 사람이 힘든 삶을 개선하기 위해 나를 찾아오고 있다. 나는 그들에게 새로운 삶은 외부에서 창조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창조된다고 말한다. 가난한 사람은 내면에서 자신이 부자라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 몸이 아픈 사람은 내면에서 건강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 그렇게 할 때 자신이 바라는 것이 현실에서 나타나게 된다. 의식 성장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방문해주세요.